안녕하세요, 쩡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반기 취준생이 흔히 빠지는 함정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혹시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 중에 두 개라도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싹 다 갈아엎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첫 번째는 상반기 때 너무 좀 실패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져서 자신감이 낮아지는 그런 경우입니다. 하반기 준비생의 절반 이상은 상반기 때 실패 경험자입니다. 하지만 이 실패라는 것이 결국은 성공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다 도움이 됩니다. 뭐 여러분들 감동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실제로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원래 해본 사람이랑 안 해본 사람, 그러니까 취업 준비를 해본 사람이랑 안 해본 사람은 진입 장벽 자체가 다르거든요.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간과하는 게 갑작스럽게 뭐 벼락치기로 취업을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외 대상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구월달이 되기 전에 뭘 해야 되냐면은 각 자소서 항목당 천자 정도의 글자 길이를 완성해놔야 돼요. 뭐 협력 경험 있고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성장 과정, 이 직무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이러한 것들 있죠. 그리고 지금 준비하면은 자소서는 물론이고 인적성, 뭐 엔씨에스 이거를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성 면접은 제가 누누이 이야기를 했지만은 평소에 일주일에 한 번씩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쉬고 <laughs> 쉬면 안 돼. 지금 여러분들 쉬는 게 아니라 이걸 하나하나 하루하루 반복하면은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제일 바빠야 돼요. 직장인들보다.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의 스펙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래서 티어가 한정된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했던 방식이 가장 현실적으로 최종 합격 가능성을 올려주는 방법입니다. 안 그래도 자신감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평소에 준비마저 안 한다면은 여러분의 자존감이 미친 듯이 하락할 거고 실력도 중요하지만은 멘탈도 갈려나가기 때문에 평소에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희망보다 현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좀 기업을 타협을 해봐야 돼요. 상반기 때는 대기업이라는 꿈을 꿨다면은 하반기 때는 생존을 위한 현실적인 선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선택에 대해서 대단히 착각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의 희망을 깎아내리고자 하는 발언이 아니라 상반기 때 어느 정도 여러분의 위치를 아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최적의 선택은 공백기를 가지는 리스크를 줄이고 중고 신입을 통해서 본인의 스펙을 올려야 된다. 이게 제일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판단 아닐까요? 취업은 전략이고 그리고 마라톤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희망만 드리고 싶진 않아요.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방법을 제안을 해서 여러분의 합격률을 높이고 싶습니다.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본인의 인생을 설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소서를 상반기 거 복사 붙여넣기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지원동기 자소서 있죠? 제가 최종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 거기서도 말했듯이 어떠한 회사에서 다 쓸 수 있는 지원 동기는 잘못된 지원 동기예요. 회사의 사업과 직무 그리고 본인의 방향성이 일치해서 나 이거 지원을 했다 라고 적어야 되기 때문에 각 회사마다 지원 동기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면접관들은 자소서를 보는 순간 아, 얘 복사 붙여넣기 했네 라고 충분히 인지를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저도 그래요. 저도 여러분의 자소서를 보면은 복사 붙여넣기 했네 라고 느끼거든요. 짧은 시간에 자소서랑 면접을 마스터하고 싶으면은 제 클래스 백일 강의를 참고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제 모든 노하우들이 다 거기에 있거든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면접이 무서운 분들. 면접은 처음이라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면접장에 들어가자마자 본인의 답변을 까먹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가 문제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면접은 여유가 있어야지 잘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그 여유를 얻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답변을 외우고 있어야 돼요. 백 개의 질문이 있으면은 백 개의 답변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백 개의 질문이 있으면은 스무 개의 답변을 돌려서 쓰는 거예요. 그게 면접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면접을 어느 정도 잘 보시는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면접 답변 스무 개 외우면은 끝이냐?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은 연습 때는 여러분들이 스무 개 답변을 원활하게 대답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은 낯선 환경, 그리고 면접관들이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는 그런 환경, 이거 절어버리면은 내 면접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그런 압박감, 그리고 예상치 못하는 그 답변에 대한 꼬리 질문까지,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대응력을 길러야 되고, 그 대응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정말로 실제 상황인 것 같이 본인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 제가 아까도 이야기를 했다시피 주 일 회 면접 스터디를 수행을 하면 되고, 저는 현재 온라인 면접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수강생 인원이 가득 차서 제 멤버십에 월 이천구백구십 원만 내면은 녹화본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가입 버튼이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럴 때는 피씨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온라인 면접 스터디 전 기수는 백 퍼센트 취뽀했습니다. 이게 당연한 결과예요. 벼락치기 하시는 분과 평소에 면접 준비를 하시는 분이랑 누가 더 잘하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면접 스터디 평소에 하시는 분들이 잘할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제 면접 스터디 수강생은 어, 생각보다 사람들이 못 하시던데요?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이게 정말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클래스 백일에 자소서랑 면접 강의 듣고 이 면접 강의를 실전 상황에 계속 대응하기 위해서 면접 스터디를 참가를 하면은 충분히 지금 칠월달이죠? 팔월달에도 하반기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실제로 최종 합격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중에 여러분들이 두 개, 두 개만 해당이 된다면은 당장 전략을 갈아엎고 제가 추천드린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자소서랑 면접을 강의하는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실시간 강의도 하고요. 그 강의에 대한 녹화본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그 강의 자료에서 사용했던 내용도 피디에프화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겁니다. 저랑 함께 하시면은 무조건 <laughs> 무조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미 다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빠르면은 칠월달 말, 늦으면은 팔월달까지 제가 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장담하건대 가격과 퀄리티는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놓치면 뒤처질 뿐입니다.